있는 게 몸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죽으라는 겁니다.
<laughs> 운동복이 아닐 것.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릴카입니다. 저번에는 제가 지인이었던 감스트를 꾸며줬다면 이번에는 저도 이제 처음 뵙는 유튜버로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채널 지기TV를 운영하고 있는 지기라고 합니다. 운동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에스콰이어 직원분들이랑 얘기를 했는데 어떤 게스트 옷을 입혀보고 싶으시냐 여직원분들께서 꼽아주셔서 DM으로 섭외를 했습니다.
불러주셔서 영광이고, 구독자분들이 이제 옷 같은 거에 대해서 많이 지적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더 재밌지 않을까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아, 진짜요?
네네.
네, 그리고 오늘 H&M 매장에서 찍게 되었어요. 지금부터 지기님이 화보에서 착용하실 옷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옷을 어디서 사세요?
안 사는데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 티만 거의 한 5장, 10장 정도 있어가지고 검은 티 한 10장, 하얀 티 10장 있어서, 왜냐면 사복 입을 일이 거의 없어요.
네네. 그렇고, 아, 유튜브도 거의 운동 관련 아니면
그죠? 운동만 아니면 그냥 벗고 <laughs>
지기님 봤을 때 한번 괜찮다 싶은 거 혹시 한번 골라보실래요?
괜찮은데 저는 깔끔한 거 좋아하거든요.
네, 네네.
이게 뭔가 이게 모양이 많고 이러면 이게 몸이 약간 죽어 보이는 느낌이 나서, 예, 좀
아, 네, 네네. 몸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옷을 죽인다.
그죠? <laughs> 일단 몸이 좀 좋아 보이는 옷으로 했는데 요런 거 그래도 하얀 거 아니면 검은 거 요 정도 단추 여기까지 풀면 네.
요 정도는 풀어야 되는, 그래야 보이니까.
아, 네네네. 있는 게 몸밖에 없어가지고.
부인분은 어떤 스타일? 운동복이 아닐 것. 아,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아셨나요?
네. 맨날 운동복만 입는다고 뭐라고 하는데 <laughs> 요런 것도 괜찮네요. 이렇게. <laughs> 네?
죄송한데 그냥 흰티 아닌가요? 운동복 말고 좀 옷을 차려입고 가야 될 때도 있잖아요.
네네. 그 차려입고 할 때는 여기다 그냥 청바지, 여기다 검은 바지, 여기다가 그냥 회색 바지.
이런 <laughs> 바지 입어보실 좀 편한 느낌으로?
이런 바지 제가 바지에 무슨 모양이 들어간 바지 한 번도 살면서 입어본 적이 없어요.
그럼 집에서 편하게 그냥 입으시는 것도 이런 건 안 입으세요?
네.
편한 바지?
집에서도 이렇게 입는데요? <laughs>
아, <laughs> 태어나서 입어보신 적 있으세요? 이런.
와, 저 이거 죽으라는 겁니다. 주목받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저를 몰랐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유튜버로 하시는 거예요?
아, 그쵸?
완전 그러면 안 입으시는 스타일 한번 골라볼까요?
네네.
약간 흰색에 네이비에? 아, 근데 어깨 때문에 약간 사이즈가 조금 힘드실 수...
네.
네네.
여기 회색 이런 거에다가 요런 스타일 어때요?
네네.
근데 약간 이런 스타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흰색 하나, 회색 하나 해서 지기님이 직접 고르신 옷을 이제 한번 피팅해 보시는 걸로.
네네. 네네. 괜찮은데요?
약간 이런 핏은 잘 안 맞으신 것 같아요, 체형에.
오, 괜찮은 것 같은데? 팔 딱 끼고.
컬러 도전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그냥 뭐 입어보라는 대로 입겠습니다, 진짜로. 저.
그레이를 좋아하신다 했으니까 사이즈를
요즘 밝은 색으로 해볼까요? 네, 요거는 하얀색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몸이 좀 커 보여가지고.
모나미 룩 한번 가죠.
실패 없는 정성룩.
실패하면 어쩌죠?
<laughs>
<laughs> 근데 지기님, 정말 이건 돈 줘도 입기 싫은 걸로 한번 상황이 골라보시겠어요?
네네.
저 바지 아까 하나 봐놨거든요. 이렇게 가죠. 최악으로.
귀엽게 모자까지 쓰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바지 골라주실래요?
이거는 너무 잠옷 같으니까 요걸로 멋있게 상남자 핏으로 한번 제가 상남자 핏으로요?
네, 상남자 한번 가보죠. <laughs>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어몽어스 캐릭터 어때요?
<laughs>
이번에 H&M에서 주력으로 리넨 라인이 있어서 사실 여기를 처음부터 봐보고 있었어요.
네네. 아, 네네네.
이번 리넨 컬렉션이 레귤러 핏 캠프 셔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까부터 이걸 봐뒀어요.
네네. 아, 이거요?
여름에 입기 진짜 좋잖아요, 리넨이. 입어보신 적 있나요, 리넨?
저 싫어? 아, 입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없으시죠? 그래서 한번 도전을, 네, 한번 이 피팅을 한번 해보실까요?
근데, 네, 한번 도전해보게요. 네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여름 느낌. 오늘 H&M에서 화보를 <laughs> 찍으실 때 입을 옷을 골랐습니다.
네네.
처음 입어보신 스타일이시죠?
네, 이런 스타일은 학생 때 10년 전에 한번 입어봤을 것 같아요.
10년 전에 이제 머리도 하실 거고 메이크업도 하시고 그리고 화보까지 찍으러 가실 예정입니다.
네. 네네. 아, 화보까지. 네.
갑시다.
갑시다.